야, 액자 한구 액자, 액자 한구 액자 아, 저게 나한테 와야 되는데 아니, 뭐야 아니, 잠깐만, 다한구로 간대. 한구런이란 2부 8장의 솔라리스와 루나리스 중앙광장 사이에 위치한 항구 다리 맵에서 환영 리그 컨텐츠를 이용하는 파밍 방법입니다. 난이도에 비해 높은 효율을 가지고 있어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된 유저 또는 안전한 파밍 장소를 찾고 있는 하드코어 유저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목소리> Yeah. 2분 남았습니다, 선생님들. 30분만 고생합시다. 제가 노동요 틀어드릴게요. 시작하자마자 1액자를 먹었다고요? 너, 너 나가. 야, 액자를 받아, 제발! 킹님도 갔지. 야, 금태 하나 먹었다, 금태 와 마감! 끝 자, 여러분 예, 아까 했던 우리 30분 한글런 30분 결과 제일 많이 보신 분이 1핵 60카 최저가는 누구? 우리 김마골 씨 아하 김마골 씨 얼마? 30카 어, 개 같은 게임 특이상 61레벨 아원이 사이코로나한테 졌다.